안녕하세요, 히비입니다. 바로 이번에는 이상해씨 컨테이너가 새롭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번에는 던킨에서 나온 거고요. 던킨에서 음료 하나 포함해가지고 12,000원 구매할 시 이 이상해씨 컨테이너를 9,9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사전 예약하신 분들은 3,000원 할인된 가격이어서 6,900원에 구매를 하셨겠지만 지금은 이미 사전 예약이 끝나가지고 이제 9,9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이상해씨 같은 경우는 정말 인기가 많았어요. 사진으로 봤을 때 너무 예쁘게 나왔어가지고 바로 품절이 됐었는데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나왔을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상자 같은 경우는 던킨의 이 주황색과 그리고 이 초록색, 이상해씨의 초록색으로 구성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바로 올해 5월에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 이걸 꺼내보면 와, 너무 귀여운데요? 이렇게 뭔가 엎어져 있는 이상해씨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진짜 귀엽게 나왔어요. 확실히 이번에는 이렇게 좀 가로로 길게 나왔고 이 높이 같은 경우가 좀 낮게 나왔어요. 너무 귀여운데요? 이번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던킨이랑 포켓몬 그리고 이상해씨 얼굴이 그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오, 이게 이전에 피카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배스킨라빈스 그리고 포켓몬 그리고 피카츄 얼굴이 그려져 있지 않았었고, 꼬부기에서도 이 포켓몬이랑 배스킨라빈스만 있고 꼬부기 얼굴이 없었어요. 대신에 이제 던킨에서 나왔던 이 잠만보 같은 경우는 포켓몬 그리고 던킨 그리고 잠만보 얼굴이 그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게 던킨에서 나온 거는 얼굴이 그려져 있고 배스킨에서 나온 거는 얼굴이 그려져 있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상해씨 같은 경우는 이런 고리로 되어 있는데 이거 역시 피카츄랑 꼬부기 때와 마찬가지로 이런 링 형태로 되어 있고, 잠만보에서는 이렇게 잠만보는 분리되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상해씨 같은 경우는 바로 짠! 이 뚜껑 같은 경우는 그냥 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려야지 열려요. 이 이상해씨의 뚜껑이 아니라 씨앗이죠. 이 씨앗을 열어보면 이 정도 넓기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이상해씨 같은 경우는 몸통 전체가 아니라 이렇게만 딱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이것도 정말 어떻게 보면 오히려 더 깔끔하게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상해씨 위에도 역시 비어 있고요. 이것도 이전에 바로 배스킨라빈스에서 나왔던 이상해씨인데요. 이상해씨 여기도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됐었어요. 여기는 이제 뭘 담을 수 있는 형태는 아니었는데 이전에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구멍을 파가지고 화분을 만드는 식으로 했었는데 이거 역시 여기가 애초에 이렇게 딱 흙이 <laughs> 들어갈 수 있게 화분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이것도 화분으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이 바닥은 여기랑 바로 연결되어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높이가 그래도 낮아가지고 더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진짜 귀엽다. 그리고 이전에 나왔던 배스킨라빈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뭔가 정자세로 나와가지고 이것도 역시 귀엽게 나왔지만 이번에 던킨에서 나온 거는 뭔가 좀 더 역동적이고 이렇게 누워있는, 엎어져 있는 포즈잖아요. 그래가지고 더 사람들의 인기를 많이 얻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도색이나 그런 조형 퀄리티는 진짜 뛰어난 것 같아요. 바닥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 크기를 비교해 보시면 훨씬 더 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안에 거의 들어갈 정도예요. <laughs> 정말 귀엽게 나왔죠? 이게 제 채널을 계속 보셨던 분이라면 바로 짠! 모서리의 꽉이라는 그런 리멘트에서 피규어가 나왔던 건데 이 리멘트에서 나온 이상해씨랑 약간 비슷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약간 모서리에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하는 건데 이거랑 약간 비슷하게 나왔죠. 확실히 이상해씨가 좀 더 귀엽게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이상해씨 컨테이너를 확인해 봤습니다. 이번 이상해씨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이전에 꼬부기, 잠만보, 피카츄와 달리 정자세가 아니라 이렇게 약간 엎어지고 좀 더 역동적인 자세로 나와가지고 귀여움이 한층 배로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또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아가지고 바로 품절, 사전 예약이 품절이 됐었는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이런 실물도 정말 귀엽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상해씨를 컨테이너를 구매를 하신다면 후회를 안 할 것 같아요. 확실히. 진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